안녕하세요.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입니다. 오늘은 쉽고 간단한 어드레스 만드는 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. 우선 공을 중심으로 양발을 어깨 넓이만큼 벌려줍니다. 이때 그립 끝과 헤드 페이스가 정확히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. 다음, 골반을 살짝 위로 향하듯이 접어주시고 이때 무릎에 힘을 살짝 빼줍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무릎 각도와 상체 각도가 만들어질 거예요. 이렇게만 해주시면 쉽고 간단한 어드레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이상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였습니다.
GTS Academy. PlayGTS.com.